역사를 하는 거예요. 세 번째, 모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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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략. 모략의 성령인데, 모략의 성령인데, 이 모략은 어, 예차르라고 합니다. 그 예차르라고요. 예차. 요거는 모사, 조언, 도움. 그, 그, 유비에게는 제갈공명이라는 유명한 뭐가 있어요? 모사. 이렇게 역사는요, 이 모사꾼이라고 그러는데, 모사는요, 아주 뭡니까? 조언자. 바로 성령의 뭐예요? 조언. 성령은 뭐 하는 자예요? 조언자죠. 그걸, 그래서 뭐라고 그래요? 무슨, 그, 뭐라고 그러죠, 그걸? 어, 보혜사. 보혜사. 요거 잘못 번역, 보혜사라고 번역을 해요. 보혜사. 보혜사는 뭐예요? 어, 도움을 주는 자. 알겠죠? 음? 그래서, 어, 예수님의 다른 이름이 보혜사고 성령의 다른 보혜사를 보내준다는 거잖아요. 그죠? 성령도 뭐고? 보혜사. 이만희가 어느 날 음, 계시록 썼는데 제가 책을 딱 봤더니 보혜사 이만희. 거기다 이걸 안 써서 가짜. <laughs> 이걸 보혜사. 보혜사. 파라클레토스라고. 자, 그 다음에 재능의 신. 무슨 신? 재능의 신이에요. 재능의 신. 재능의 성령. 재능의 성령. 재능의 성령. 재능의 성령은, 재능의 성령은, 에? 에, 깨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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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부라. 깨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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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부라라고 하는 깨부라, 깨부라, 깨부라. 어, 여기 이렇게 하나 더 하면 깨부라, 깨부라. 자, 어, 이 재능의 신, 재능, 재능, 능력입니다. 자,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뭘 받고? 권능. 뭘 받고? 권능, 권능, 권능. 요게 바로 요 깨부라. 성령의 대표적인 뭡니까? 은사 중에 하나예요.
권능, 권능, 능력, 재능, 어? 탤런트. 응? 자, 그 다음에 뭡니까? 지식, 지식. 지식의 성령. 그 지식의 성령은 다트라고. 다트, 다트. 응? 따라서 합시다. 다트. 지식의 성령, 지식의 성령, 지식의. 그러면 여러분, 그 박상현이 그 아이가 세상에 성경만 외웠는데, 그죠? 초등학교 교과서 한 번도 보지 않고, 그러니까 얘가 얘기를 하는 거야. 아, 중학교 것도 그렇고 고등학교 것은 한 번만 보면 통사가 되니까. 그죠? 시험 보면 합격한다, 안 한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내년 구월에 입학생으로 당당히 오겠습니다. 어, 이, 얘가 뭐가 되려고 하는지. 어? 어, 그, 그러나 염려마십시오. 암송은 계속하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당돌하게 이런 말씀을 드려, 그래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야. 어? 야, 어? 음, 어, 싹이 보인대요. 어, 그, 그, 여호와의 새싹. 그건 주님이 새싹이고, 어? 얘는 두 번째 싹. 자, 지식, 지식, 지식의 다트. 지식의 지혜와 지식은요, 좀 다른데, 지식은 학문입니다. 그죠? 어? 예. 그래서 이제 항상 화장실에 가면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학문을 넓히고, 학문에 힘쓰고. <laughs> 예. 그러면서 학문을 생각해요. 항상. 어? 이렇게. 어, 여러분. 그러니까 절대 저 뭐죠? 우리 그, 그 일본 목사는 안 웃잖아요. 이 문제 가지고. <laughs> 어? 그러니까 통역 안 했대. <laughs> 해봐야 소용이 없다는 걸 알았다고. <laughs> 아, 통역자가 무슨 소리인지 몰랐나요?
아니요, 저 학문이니까는 우리나라 말로는 학문 그러면 말이 통하잖아요.
아, 그러니까 통하지 않으니까 안 해버렸대.
그런데 이거는 하니까는 말이 길어지고 나중에 돼서 음 하니까는 안 했어요.
<laughs> 그러니까 어, 참. 그래서 제가 통역 설교를 하면 절망을 할 때가 많아요. 어? 그리고 영어로도 설교를 해도 안 통하는 거예요. 이게.
어? 그러니까 뭐 어, 도저히 안 맞는 거지. 어, 그렇다고 내가 영어의 워드 플레이를 할 수 있을 정도의 실력도 안 되고. 응? 자, 그런데 자, 지식, 지식. 마지막으로 경외의 영입니다. 경외. 무슨 영? 경외. 요 경외의 영은, 어? 경외의 영은 이르아라고 하는 말인데, 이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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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르아라는 말인데, 요, 요 말이요. 두려움. 일차적 의미는 두려움이라는 뜻인데, 요 두려움 속에 경외니까, 왜니까 두려움 가운데 믿는 거예요. 한국교회에 경외가 사라지고 믿음만 남아서 한국교회에 이게 심각한 질병이 생겼어요. 구약은요, 뭐예요? 하나님을 뭐예요? 두려워하면서. 우리는요, 하나님 두려워해요? 아니에요. 안 두려워요. 왜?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착각하고 있어요. 두 가지 하나님, 두 가지의 어? 어, 저기를 갖고 있는, 다양성을 갖고 있는 하나님을 우리가 생각 안 합니다. 몽둥이를 한 번도 생각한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구약을 안 배우니까 몽둥이하고 작대기를 구분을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언제나 한 손엔 몽둥이와 한 손엔 뭐요? 작대기를. 그런데 예수님은 뭐만 가지고 있어요? 사랑만. 알겠죠? 네? 이건 두려움 가운데 믿는 것이야. 두려움 가운데 섬기는 것이야. 두려움 가운데 떨리는 마음으로 내가 지옥 가지 않겠다고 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 거예요. 그런 사고가 없어서 우리가 사고가 나는데, 자, 자, 이 예슈아, 예슈아, 구원자, 예슈아의, 예슈아의 그 위에 뭐가 있어요? 루아, 요드헤, 와우헤. 알겠죠? 여호와의 영이 임해서. 이게 바로, 바로 마가복음 일 장 십 절, 십일 절. 그래서, 자, 그가 세례를 받고 곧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성령의 뭐요? 비둘기같이 그 위에 뭐요? 임하였던. 비둘기는 뭐요? 바로 샬롬, 평화의 상징이잖아요. 그죠? 그런데 하늘이 열리면서 소리가 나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자요, 내 기뻐하는 자라.
아멘.
여러분, 요게 바로 공생애 시작의 첫 번째 성령이 그 위에 임하신 거예요. 이때부터 그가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그게 메시아의 대관식이라고 합니다. 메시아의 대관식이 바로 어디에 나와 있어요? 이사야 십일 장 일, 이 절에. 알겠죠? 결코 우연히 되는 게 없고 그냥 아무렇게나 무질서하게 되는 것이 없고 완벽하게 이 짝이 맞아졌어요. 이 역사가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자, 우리 어, 백 목사님 기도하고.